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우주의 진리는 원래 생멸이 없이 길이길이 돌고 도는지라. 가는 것이 곧 오는 것이 되고 오는 것이 곧 가는 것이 되며 주는 사람이 곧 받는 사람이 되고 받는 사람이 곧 주는 사람이 되나니 이것이 만고에 변함없는 상도니라. 이상은 대종경 인과품 일 장 말씀입니다. 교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대종사님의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행복열차에 승차하셔서 오늘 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염원드립니다. 어떤 사람이 죽어서 천국에 갔더랍니다. 가서 보니까 천사들이 뭘 열심히 포장하고 있었대요. 뭘 포장하고 있느냐고 물으니까 사람들에게 줄 복을 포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복이 사람에게까지 잘 전해지도록 포장을 해서 보내는 건데요. 그리고 그 복을 포장하는 포장지는 고난이었다고 합니다. 고난이라는 포장지는 단단해서 내용물이 파손되지 않고 잘 벗겨지지 않으니까 포장용으로 아주 제격이라고 이렇게 천사들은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천사가 하는 말이, 그런데 사람들이 고난이라는 껍데기만 보고 그 안에 복이 있는 줄도 모르고 어이쿠 무섭다 하면서 받지 않고 피해버리거나 받아놓고서도 껍질을 벗기고 그 안에 들어있는 복을 꺼낼 생각을 하지 않고 고난만 붙잡고 어쩔 줄 몰라 한다고 해요. 포장지를 어떻게 벗기는 거냐고 물으니까 고난이라는 포장지를 벗기고 복을 꺼내는 열쇠는 감사라는 겁니다. 고난을 무서워하거나 피하려 하지 말고 감사하면서 받으면 그 껍질이 벗겨지고 그 속에 들어있는 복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고난으로 포장된 선물을 받으면 감사하기보다는 불평을 해서 껍질이 더 단단해지는 바람에 그 안에 있는 복이 세상에 나와 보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저희 원불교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 감수불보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음, 어떠한 상황, 상황에서든지 달게 받고 갚지 않는다는 건데요. 어, 이 고난이라는 거는 어, 보통 경계라는 것이 생기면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내가 슬기롭게 대처하는 능력이 있는가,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경계가 올 때마다 불평으로 불평으로 그거를 더욱 단단하게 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 이렇게 어그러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많지요. 우리 교도님들은 정말 어, 예기치 않은 어떤 경계가 왔을 때, 어려운 경계가 왔을 때 감수불보 잘 되시나요? 어, 특히나 가까운 사람일수록 감수불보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교도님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음, 어떠한 경계이든 내가 감수불보라는 이 뜻을 잘 마음에 새기고 삶에 있어서 잘 실천하는지 스스로 한번 대조해보는 그러한 소중한 시간 되시기를 염원드립니다. 우리 교도님들 오늘 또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고 하시고요. 육근 동작 원만하게 잘 사용하셔서 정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교도님들 사랑합니다.